어... 어. 뉴스 슈퍼신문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이거 한번 해볼까? 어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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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 <laughs> 이거 왜 이거 왜 잘려있냐? 아, 불편. 이거 왜 잘려있어 이거. 아무튼 이 설문지를 작성하려면은 로그인해야 합니다. 로그인까지 해야 돼요 이거? 어, 상당히 귀찮았지만 그래도 시키니까 일단 로그인했고, 설문 참여 보상, 참여자 전원 십 볼트 플러스 백 경험치 지급. 볼트? 볼트가 뭐야? 볼트를 준다고? 볼트, 볼트 그 받, 받을 게 있나? 볼트가 뭐지? <laughs> 뭐 시즈팩토리 할 때 십 볼트 공짜로 줌? 그리고 설문 문항은 최소 사십 문항에서 최대 팔십 문항. 아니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? 문항이 좀 <laughs> 많아 보이는데? 어, 좀 약간 좀 그렇습니다. 좀 그런데? 그래도 일단 뭐 물어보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자. 어디 보자. 슈퍼 아레나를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? 모르는데? 모름. 아, 슈퍼 아레나 이렇게 물어보는 거구나. 슈퍼 아레나가 그거 아닌가? 아, <laughs> 뭐였지? 아, 들어, 뭔가, 뭔가 들어봤는데? 음, 안 해. <laughs> 슈퍼 아레나가 뭐였더라? 백이십오. 아, 이래도 안 되네. 백 개 필요하네. 어? 자, 오늘의 목표. 퀘스트 좀 해가지고 이거 피피 백 개 요거 얻어서 다이너한테 써가지고 다이너 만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구렙은 만렙 아니라고 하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부계정에선 구렙이 만렙이야. <laughs> 어. 부계정에서 십 렙은 말이 안 돼. 부계정에서 기어는 그냥 꿈도 꾸지 말고 음, 그냥 스타파워랑 가젯 구렙만 생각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인정? 와우, 시원한데? 이게 에이아이전의 재미지. 이게 에이아이전의 재미지. 재미지, 재미지, 재미지. 오케이. 어우, 이러다 지면 대참사. 근데 어지간하면 안 져가지고. 음, 어지간하면 안 진다 이 말이야.
어? 팸이 조금 위험한데? 설마 죽겠어? 아, 오케이, 안 죽고. 자, 몇 판 남았어? 아이고, 네 판이나 남았네. 화려한 빠따 솜씨. 화려한 빠따 솜씨. 화려한 빠따 솜씨. 화려한 빠따 솜씨. 빠따 솜씨. 빠따 솜씨. 빠따 솜씨. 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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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씨. 오케이. 꿀잼인데? 재밌잖아. 꿀잼이잖아. 자, 회전 빠따 들어갑니다. 빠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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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따. 아, 잠깐, 궁. 빠따. 아, 빠따. <laughs> 꿀잼이잖아. 빠따. 곰 헛, 헛손질하는 거 봐. 귀엽다. 와우, 와우. <laughs> 환상적인 풍선껌각. 원래 비비 풍선껌은 막 날려야 돼. 어, 막 날려야 잘 맞아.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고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렇지. 풍선껌 또 잘 들어갔죠? 역시 막 날려야 돼. 비비는 원래 많은 생각을 하면 안 돼. 끝났다. 땅. 자, 퀘스트 완료해서 음, 피피를 받아줄 수 있겠네요. 그래, 받아주고. 뭐야, 다이노 어디 갔어? 다이노야, 꽤. 아, 근데 이거, 야, 잠깐만. 네 개가 부족한데? 네 개, <laughs> 잠깐만. 어, 이건 조금 곤란해지겠네? 띠, 띄우면 되지. 대형 상자에서 바로 띄워볼게요. 다이너야, 다이너야, 비. 야, 잠깐만, 확률이 좀 낮은데? 루, 로사. 아, <laughs> 이거 구렙을 찍어놔야 나중에 스타파워도 뜨고 그런데. 네 개가 부족한 건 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오케이, 다행이다. 오케이, 다이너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제 마지막 설계. 여기서 구렙을 찍고 스타파워 이거 얻을 수 있게 해놓고 팔, 아니, 칠천오백 점 대형상자에서 다이너를 노리는 저의 진짜 소름이 돋는 설계에 상당히 큰 그림. 어, 제 그림이 과연 통할지. 일단 지금까지 완벽했거든요. 정확하게 피피를 맞춰가지고 다이너를 얻었습니다. 아니 뭐래, 다이너 구 레벨을 얻었습니다. 토큰 계산도 완벽했다고. 이제 마지막 나의 큰 그림을 완성시키기 위한 브룩 플레이 간다. 칠천오백 점 찍고 대형상자 얻어서 다이너의 스타파워를 얻는 저의 big picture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쌉 가능. 위에는 관심 없는 척, 위에는 모르는 척 하다가 갑자기 공격 하면은 딱 걸렸죠? 그렇지, 이거지 이거지. 야, 요즘, 요즘 메타지. 잠깐만, 니타가 좀, 아씨, 아, 야, 이게, 야, 근데 이게 각이 나오네? 어, 야, 당황했네. <laughs> 당황했네. 그래도 점수는 올렸으니까. 아, 관심 없는 척 하다가 갑자기 기습하기 전략 나쁘지 않았는데. 자, 일단은 야, <laughs> 설계. 어, 저의 큰 그림 정확하게 칠천오백 점에 맞춰버리는. 자, 이제 여기서 다이너의 스타파워, 어, 다이너의 첫 번째 스타파워가 나와주면은, 아니 두 번째인가? 어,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와주면은 저의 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자, 가자. 보여주자. 할 수 있어. 반짝이, 일단 반짝이 떠야 돼.
Nope.
뜰 리가 없지.